짠! 은혜신의 교육부 여러분 안녕! <laughs> 이재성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 다 알죠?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자, <laughs> 어, 네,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려니까 너무 어색한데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에스라를 조금 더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오늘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일 장의 내용입니다. 자, 먼저 일 장부터 사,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인데, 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먼저 페르시아, 바사, 똑같은 말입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말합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건축하거라 고 말합니다. 여기서 고레스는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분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그 말도 맞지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신다는 것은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이죠. 성전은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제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성전, 제사, 하나님, 이것은 다 한 가지 어, 맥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말, 말은 하나님은 제사 가운데, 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계신다는 뜻입니다. 성전의 회복은 예배의 회복을 뜻하는 것이고, 예배의 회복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유다의 백성들의 회복은 결국 성전, 제사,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잠깐! 목사님이, 목사님께서는 어, 주관식, 객관식 두 가지를 모두 내실 텐데 주관식을 그렇게 어렵게 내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해를 하면 그때 딱 떠오를 테니까 어, 마음 편히 부담 갖지 말고 들으시면서 아, 이런 이야기들이 있구나, 아, 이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들을 잘 들으시다 보면 어, 그때 성경 퀴즈 때 잘 생각이 날 테고, 우리가 일 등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성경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니까 마음 편히 들으시면서 에스라, 느헤미야가 어떤 내용인지 잘 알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라 말씀에는 <coughs> 유다, 베냐민이라는 말이 종종 나옵니다. 이것은 남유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있는 건 다 알고 있죠? 남유다 안에 두 개의 지파가 있어요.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그 두 가지 지파를 이야기하는 건데, 유다, 베냐민이라는 말은 결국 유다 백성들, 유다 포로 귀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야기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이번 장에서 어, 또 기억할 것은 이 유다의 족장들, 베냐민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네 가지, 유다의 족장들, 베냐민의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아시겠죠? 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유다, 베냐민의 족장들, 제사장, 레위 사람들. 자, 이 네 부류. 자, 그 다음에 고레스가 명령한 것이 무엇이냐? 예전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 은그릇, 은대접, 금대접, 금접시, 은접시, 이것들을 다시 돌려주어라 라고 창고지기 미르드닷에게 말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미드르닷이에요. 미드르닷. 미드르닷. 아, 미드르닷 기억하세요? 미드르닷에게 명령을 하시고, 하고, 그, 어, 웃지 마세요. 자, 미드르닷은 유다의 총독, 유다의 총독이 누구냐면 세스바살, 유다의 총독 세스바살에게 그 모든 것들을 전달해 줍니다. 자, 그래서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장은 읽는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외울 필요도 없지만, 어, 뭐, <coughs> 이해하기도 뭐 어렵겠지만, 이 장의 내용은, 어, 바사에서 예루살렘으로 포로 귀환을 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어떤 지파, 어떤 자손들이 몇 명이 갔는지 나오는데, 이것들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 아, 이런 이름들이 있구나라는 걸 살펴보시고, 성경 퀴즈대회 하실 때는 내가 못 들어본 이름은 여기에 안 넣은 이름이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면 돼요. 전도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아마도 어, 목사님께서 이 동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지만, 어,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자면, 어, 이 포로 귀환한 사람들 중에 해당하는 사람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를 내실 수도 있어요. 문제를 틀려도 낙심하지 마시고 맞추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름들을 한 번씩 보시고 이 이름들이 있었구나라는 것들만 기억하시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는 사람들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도 나옵니다. 네 가지 동물이 나오는데 말, 노새, 낙타, 나귀. 다시 한번 말, 노새, 낙타, 나귀. 다 타는 것들이죠. 네, 말, 노새, 낙타, 나귀. 다 기억하셨죠? 자, 타는 동물들이라는 건 말, 노새, 낙타, 나귀. 다 말이랑 닮았네요. 자, 그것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벌써 삼 장이에요.
삼 장에서는 에스라서에는 에스라가 먼저 나올 것 같지만 아니에요. 에스라는 이 차 귀환에서 나오고 일 차 귀환에는 스룹바벨과 <coughs> 예수아가 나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 이 두 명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성전 건축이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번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아까 전도사님이 말한 대로 모든 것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다시 쌓는 것도 결국 예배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일 중요한 것은 예배였겠죠. 그래서 제사를 먼저 드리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성전을 지을 때 제사를 섬기기 위한 지파, 레위 지파가 중심이 되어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원래는 원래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는 이십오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짓는데 참여를 했지만 이때는 유다가 멸망한 뒤였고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 이십 세, 스무 살 이상의 레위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참여하게 됐습니다. 조금 슬픈 일이죠. 네, 그렇게 스무 살 이상의 레위 사람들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게 되었고 <clears throat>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를 다져야 돼요. 땅을 다지고 어, 기둥을 세울 돌들을, 단단한 돌들, 기둥이 어, 건물의 모든 무게를 받치니까 단단한 돌들을 세워야 되는데 그 기초를 딱 쌓아놓고 보니 옛날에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본 그 할아버지들은 너무 슬픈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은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만 매우 크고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이었는데 그 성전을 기억하고 이 기초들을 보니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었어요. 그런데 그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하지 못한 젊은이들, 어, 이스라엘 멸망할 때 어린 아이들이었거나 그 페르시아에서 태어난 젊은이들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 쌓은 기초들을 보고 너무나 기쁜 거예요. 우리가 성전을 다시 짓는구나. 너무 기뻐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찬양을 하는데 이 소리가 멀리서 들릴 때에는 우는 소리와 환호성 소리가 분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크고 시끄러웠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삼 장까지 살펴보았는데 당연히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쉬우면 성경 퀴즈 대회 다 일 등 하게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부담을 덜고 어, 전도사님이 올려주는 동영상을 잘 보면서 아, 이런 내용들이구나 라는 것들 조금씩 이해하시면 되고, 내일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안녕!